안녕하세요. 전원스케치입니다. 여기는 영월 읍내에서 약 10분 거리에 있는 영월군 북면인데요. 지금부터 집을 짓고 임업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하게 나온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포장도로에 길게 접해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직사각형 형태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토지는 보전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는 31,123제곱미터 약 9,415평 중에서 보전관리지역이 2,200여 평이고 나머지는 농림지역인데요. 건축을 할 수 있는 보전관리지역이 도로 쪽으로 길게 접해 있어서 만약에 건축을 한다면 여기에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건폐율은 20% 이하, 용적률은 50에서 80% 이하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전기와 통신선은 도로에서 바로 끌어오면 되고 물은 지하수를 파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여기까지가 우리 땅 끝쪽의 경계가 되겠고요. 도로에 길게 접해서 뒤쪽으로 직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는 소나무가 주로 많은데요. 대표 수종이 소나무와 굴참나무로 되어 있는데 잡목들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통신선 뒤쪽으로는 길이 없는 맹지인 남의 땅 약 210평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묘 한 기가 있습니다. 이 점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옆쪽을 보시면 나무들이 좀 없는데요. 여기는 아마도 예전에 벌목을 한 것 같은데요. 우리 임야는 숲가꾸기 대상지이고 수확벌채가 가능해서 필요에 따라서 추가로 벌목을 하고 임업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일조량이 좋은 남동향이라서 방향과 토질에 맞는 품목을 선택해서 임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거의 정상인데요. 여기는 좀 경사가 있습니다. 산지정보에 의하면 평균 경사도가 20에서 25도인데요. 앞쪽은 좀 원만하고 이 뒤쪽으로 갈수록 경사가 있는데 그래도 오르막 경사라 산은 임업으로는 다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가 정상이 되겠는데요. 여기 정상에서부터 아래쪽으로도 우리 땅입니다. 보시면 저기 밭 위쪽 부분, 임야 부분은 전부 우리 땅인데요. 이쪽은 방향이 북향이라서 보시면 가운데 침엽수림과 소나무, 그리고 앞쪽으로는 활엽수림까지 혼재되어 있는데요. 정말 땅이 이렇게 커서 임야의 활용도는 참 많을 것 같네요.
지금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원한 전망까지 볼 수 있는 곳이라 길 있는 쪽 앞쪽에는 집을 지어도 되고 아니면 관리사를 짓고 임업하기에는 참 좋은 여건인데요. 더군다나 여기는 영월 읍내에서 10분 거리로 생활 편의성도 좋은 아주 저렴하게 나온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장 답사 환영합니다. 방문하기 전에 궁금한 점은 연락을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전원생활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